오늘은 사랑의 심리 중에서도 누구나 한 번쯤 겪지만 잘 말하지 못하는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사랑에서 가장 힘든 순간은 이별도 거절도 외로움도 아니라 기다림이죠. 연락이 오지 않는 시간. 내가 준 마음이 어디에 닿아 있는지 알 수 없는 공백. 그 시간이 사람을 가장 깊은 고립감 속으로 끌고 갑니다. 사람은 원래 혼자가 불안한 존재예요. 내 마음이 누군가에게 닿아 있고 내가 사라져도 기억해줄 사람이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안전하다고 느낍니다. 그래서 연결이 끊어지면 사랑을 잃은 게 아니라 세상과의 연결감을 잃은 것처럼 느껴지죠. 그리고 그 순간 찾아오는 감정이 바로 애착 불안이에요. 내가 버려진 걸까? 아니면 내가 덜 소중한 사람인가? 다시는 사랑받지 못하는 건 아닐까? 이런 마음이 드는 건 사랑을 잘못한 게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만이 겪는 아픔이죠. 사랑을 깊이 경험한 사람만이 이만큼 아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힘들다고 해서 내가 부족한 사람인 것도 아니고 연락이 없다고 해서 내가 덜 소중한 사람인 것도 아니에요. 지금 내가 느끼는 고립감은 실패의 표시가 아니라 내 마음이 여전히 살아있고 사랑할 수 있다는 증거인 거죠. 기억해야 할 단 한 가지는 이것뿐입니다. 지금의 나는 무너지고 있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는 것이라는 거. 오늘도 기다림 속에서 하루를 통과했다면 그걸로 이미 충분히 용감했습니다. 지금 이 시간을 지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